오늘 하세나 본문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에 Jesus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셨다. 그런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이삭을 잘라서 먹기 시작하였다. 바리새파 사람이 이것을 보고 Jesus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Jesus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굶주렸을 때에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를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단에 차려놓은 빵을 먹지 않았느냐? 그것은 오직 제사장들밖에는 자기도 그 일행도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는데 말이다. 또 안식일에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안식일을 범해도 그것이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율법책에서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았더라면 너희가 죄 없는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았을 것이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Jesus께서 그곳을 떠나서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런데 거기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를 고발하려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도 괜찮습니까? 하고 Jesus께 물었다. Jesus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양 한 마리가 있다고 하자. 그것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면 그것을 잡아 끌어올리지 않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은 괜찮다. 그런 다음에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을 내밀어라. 그가 손을 내미니 다른 손과 같이 성하게 되었다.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Jesus께 와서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다며 비난을 합니다. 제자들이 한 일은 배가 고파 밀 이삭을 잘라 먹은 것이었는데, 이는 모세의 율법이 금한 것도 아니었고 오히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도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라고 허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랍비들이 만든 규정을 위반했다고 제자들을 정죄한 것입니다. 그러자 Jesus은 그들에게 다윗이 사울로부터 도망할 때에 제사장만 먹을 수 있던 진설병을 안식일에 굶주렸던 자신과 부하들이 먹었던 사실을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제사장들 역시 안식일을 범했었음을 알려주십니다.
제사장들은 안식일에 평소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숫양 두 마리로 두 번의 제사를 드려야 했고, 향을 피우고 또 뜨거운 진설병을 묵은 떡과 교체를 하는 등 그들이 만든 규정으로 따지면 안식을 범하는 행위를 했음에도 성경 어디에도 문제 삼지 않고 지지하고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언뜻 보면 이와 같은 Jesus의 답변은 매우 타당하고 지혜로운 말씀 같습니다만 이 말씀들은 바리새인들의 심기를 매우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다윗을 예로 들어 설명하신 것은 다윗과 Jesus을 동일선상에 놓고 하신 말씀이었기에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Jesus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십니다. 제사장들도 성전에서 안식일을 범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데서 더 나아가 나는 성전보다 크다고 하시고 더불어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다윗과 일행들도 안식일을 범한 사실이 있었기에 Jesus과 제자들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주장만이 아니라 Jesus은 다윗보다 더 큰 존재이며 더 높은 절대적인 권위를 갖고 있다는 메시아적인 선언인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십 절을 보면 Jesus은 또 큰 문제가 되는 행동을 하십니다. Jesus을 고발하려고 손 오그라든 자 앞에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도 괜찮냐는 질문을 받으시고 병자를 그 자리에서 고쳐주십니다. 바로 안식일에 말입니다. 여러분, Jesus의 이 발언들과 행동이 어떤 파장을 가져오시는지 아십니까? 십사 절을 보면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밖으로 나가서 예수를 없앨 모의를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Jesus의 정체성과 사역의 확장을 나타내는데 이 사건들로부터 갈등과 공격의 국면으로 분위기가 급변하게 됩니다. 결국 오늘 본문의 사건으로 종교 지도자들과 본격적인 대립을 하게 되고 결국 신성 모독과 성전 모독으로 체포되고 신문받고 죽음에 이르시게 됩니다. Jesus은 그 발언으로 저들과 충돌하고 공격받게 되실 것을 모두 아셨을 텐데 왜 그와 같이 말씀하셨을까요? 저런 말씀들을 하지 않으시고도 충분히 상황을 설명하시면서 공격과 시험을 피하실 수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우리는 그 이유를 Jesus의 생애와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Jesus은 이 땅에 죽으러 오셨습니다. 친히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인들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렇기에 Jesus의 말씀과 행동이 문제가 되고 그로 인해 해를 입게 되는 것은 Jesus께 조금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Jesus은 거짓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만들어진 잘못된 전통과 율법주의를 바로잡고 말씀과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과 의도를 가르치셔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Jesus이 이 땅에 오셨으며 또 Jesus이 어떤 권위를 갖고 계신지를 선포하시면서 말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며 혹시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고쳐져야 하는 문제들은 없는지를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위해 예배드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헌금을 하지만 그것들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의도에 맞게 내가 행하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혹은 습관을 좇아 형식적으로 행하는 부분들은 없는지를, 그래서 주님께서 다루기 원하시는 것들은 없는지를 주님 앞에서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오늘 본문에서 Jesus은 배고픈 제자들의 상황을 아셨기에 그들이 이삭을 잘라먹는 것을 말리지 않으셨고 손 오그라든 자의 고통을 아시기에 문제가 될지언정 그를 고쳐주셨던 것과 같이 우리 역시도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Jesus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대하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웃들의 필요를 발견하게 되면 기꺼이 돕는 순종까지도 하시면 어떨까요? 이와 같이 우리가 매일의 삶을 코람데오, 즉 하나님을 의식하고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칠 절 말씀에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는 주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동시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고 말씀하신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Jesus의 마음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삶으로 말씀을 살아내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앰뷸런스 소리를 들었을 때 환자나 구급대원 그리고 사고 현장의 모든 사람이 위기를 잘 넘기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앰뷸런스 소리가 들리면 아주 잠깐이라도 하던 일을 멈추고 어려움을 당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